사람인가 진짜?
그니까.
뭐 이따구로 해놓지? 물량 나오는 게?
그니까.
아니 나도 네가 당황해, <laughs> 네 목소리에서 당황이 그대로 느껴졌거든?
응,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하는 순간 에?
응.
그렇게 많이 안 나올 텐데 하고 딱 돌리는 순간에 씨발 이건 뭐지?
그래 내가 웬만해선 내가 그렇게 당황을 많이 안 하는데.
우와 씨.
<laughs>
그러니까 네가 놀래봤자 어? 뭐지? 이 정도란 말이야 너는.
응.
어? 아, 이 정도밖에 안 나온 놈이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어.
뭐지? 얘가 놀랄 때 말을 저렇게 길게 안 하는, 아무리 많이 놀라도 저렇게 말을 길게 안 하는데
근데 딱 봤으니까 봤는데 진짜.
봤더니 이야 씨 이거 뭐야 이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진짜 많아도 너무 많은 거 아닌가 했다 진짜.
응.
와 만화가 130 몇인가 있었는데 물량 막느라고 두 번 다 소환해가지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너 막을 때 파수 때 소환해?
아니 그니까 양이
어.
아까 네가 놀랬다시피 양이
응.
지금 있는 광물로는
양심이 없는 양이잖아.
그치. 응.
소환할 수밖에 없어.
응. 그건 맞지.
내 거 다크 숫자로 커버가 됐으면 나도 소환 안 하고 뻐기겠는데 다크 숫자로 커버가 안 되더라고. <laughs>
응.
아니 다크만 세 줄이, 다크만 세 페이지, 아니 다크랑 커세어 다 합쳐서 세 페이지였단 말이야?
응.
근데 그 다크가 전부 다 그림자 경로를 해도 처리가 안 돼. <laughs>
응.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뭔데 그 숫자는. 해도 해도 너무하다. 이 소리가 바로 나오잖아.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나 엿먹이려고 일부러 이렇게 소환하는 건가. 나 말했지 내가 누누이. 이거 씨발 보면서 조종하는 새끼 하나 있다니까요.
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진짜요.
트리건 유도됐어.
예전에도 너랑 했을 때 그 뭐야 죽밤? 그거 할 때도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응.
존나 웃겼던 게, 아 어떻게 내 쪽에 있는 새끼들 뒤질 때마다 국지방어기밖에 안 뱉어 스킬을.
아, 그거.
그지 같은 놈들 진짜. 어떻게 된 게 뱉는 게 국지방어기밖에 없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형, 나 막아줘.
프로토스라니 동족과 싸워야 할 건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생추아 매너줘.
밴시공습 준비.
어메, 로공토스네?
바로 달린다.
로공토스 가면은 나, 뭐지? 네, 전순 빌드 가야 되나?
부속 건물 완성.
어우 야 잠깐만, 거신이면은 너무 쥐약인데 진짜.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아까 전에 그 물량을 생각해 봤을 때도 심각한데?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전순 빌드 가야 되나? 이거 해병은 안 되겠는데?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근데 전순 빌드 가면은 잠깐만, 그러네. 공격 당할 만한 게 스톰 조심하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준비되었습니다.
야, 씨, 잠깐만요, 형. 뭐야, 얘네. 어디서 나온, 아, 천정석 부수면서 나왔던 새끼들이네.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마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우, 씨, 이번에도 존나 당황했네.
수신 중. 출동 중. 장전 완료. 간단하군요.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한눈 팔지 마.
형님, 내가 히페리온 막게.
혼종이 오고 있다.
오케이. 내가 좀 늦었다, 지금.
괜찮아, 괜찮아.
빌드가.
지금 괜찮아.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야, 역시 믿고 가는 히페리온이다.
특공대 나가신다.
거의
나쁘지 않은데.
고생 좀.
어디 드러나
<laughs> 차원도약을 저 새끼 하나 잡는데 쓸 수밖에 없어, 지금.
나가신다.
와, 개많이 나오네.
부속 건물 완성.
남자답게. 나만 믿어.
못 맞겠다 싶으면 말해. 바로 소환할게.
특공대 나가신다.
막았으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뭐 밴시 뽑으려고 했었는데 너가 그거 뽑았으면 야 뭐. <laughs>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다시 천정석으로 달린다. 또 왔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저거 봐라, 씨. 아주 그냥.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양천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천정석이 어디였었지? 아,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까 그거 부쉈어. 아까 부쉈어.
어. 어, 뭐야, 무섭구나, 여기.
부쉈다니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laughs>
아이,
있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요즘 귀가 안 좋아서.
기지에다 포토캐논 몇 개만 설치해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 그래야 되겠다. 새끼들 졸로 오네.
어, 위에 온다.
추가 보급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 기지가
안 되겠다. 해야 되겠다.
적을 쳐라.
오케이. 좋다. 거기 도와줄까?
어, 나 여기 지금 좀 힘들어. 많이 힘들어. 다크 4마리밖에 없어서.
오케이.
업글도 안 돼가지고 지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보호해야 한다.
아니, 스톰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이건 개미쳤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은 곧 우리에게 맞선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광물이 충분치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어디서 오지? 위아래서 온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번 판도 뭔가 글러먹었는데. 스톰 때문에 나 답이 안 나오는데?
놈들이 건설 로봇을?
좀 막기 전에 <laughs> 안 돼?
스톰이 진짜 족같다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이거 잡고 바로 갈게.
비열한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아니다, 막을 수 있겠다.
다크 다 빨간색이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쉬지도 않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뭐 이렇게 쉬지도 않고 계속 와, 진짜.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와 이거.
그니까 씨 무슨 쉬지도 않고 계속 와.
확실합니다.
야, 이번엔 천정석 포기하자. 안 되겠다.
정신 바짝 차려.
오케이 오케이.
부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적이 내 부하들을 유린하고 있어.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작전 나쁘지 않은데.
나 지금 멀티도 못 먹고 있어. 씨. 막기 바빠가지고.
어디 떠나볼까?
분쇄자가 사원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온다. <laughs> 뭐야 이거?
아, 그만하라.
시간이 정지 중이다.
야 이거 뭐 이렇게 웨이브가 와?
적을 쳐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미쳤네.
내 돌연변 4개인데 이거?
이게 왜 돌연변이 존나 쉬워 보였는데 왜 돌변으로 정했는지 알겠다. 씨. 미쳤네, 양이.
내가 볼 때는 새 양이 많아지고
의사가 왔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하. 얘 몸 좀 풀게 생겼군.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공중 없으니까 일단은 씹어도 돼서 다행이긴 한데, 공중 뽑을 필요가 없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
볼까? 죽일 수 있나? 아이고 드랍이다 드랍이다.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위치를 확인했다. 적을 흠집하나 안 지키자.
저 공중 유닛만 좀 잡아줘라. 저거 저런 새끼들만.
어.
동시분석이
지상은 그럼 다 썰어먹을 수 있거든.
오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다 잡았다. 내 멀티 어디 있어요? 안 보여요. <laughs>
이마치 여기.
어디야? 아, 여기야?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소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부술 수 있겠어? 분쇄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있어야 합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잡았고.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온 김에 천전석 부숴야 되겠다.
동맹이
부셨고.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온다 온다. 여기 위에 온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막으면 되겠지 뭐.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위에 타고 오는 거 아니야?
에너지가
어, 더 와. 근데 공중이야. 네메시스라서 못 잡아 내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뭐 이렇게 막 몸이 들어보는
당연히 그래야지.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얘가 세 방이지.
기지가 공격받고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씨. 이렇게 사람 힘들게 하니 얘들아. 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 차이가 몇인데?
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해, 자꾸, 어? 끝이 없어, 씨. 계속 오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가스 달린다, 이제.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암흑기사 너무 많이 줄었는데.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야, 그래도 얼마 안 남았다.
네라짐이여, 검을 밝게 불태워라.
아, 이거 괜히 지었어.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것도 두 개 지었는데, 씨. 공중 나올 줄 알고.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야, 산타 내가 막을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왔어.
밴시들이 움직인다.
시간을 멈추겠다.
안 돼, 끝나기 전에 죽기 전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큰일 났다. 못 잡겠는데, 잘못하면 이거.
젠장, 혼종이라니.
잡나? 잡나? 잡았다! 빼자, 얘들아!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쭉 빼라!
동맹이
내 암흑기사 다 빨간색이다! <laughs>
안 돼, 내거 점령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1분이야, 1분. 좀만 버티면 돼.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내 거 간다, 걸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이 혼종이 되고 있어.
공중만 잡아줘. 지상은 내가 다 먹을게.
동맹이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와, 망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 열로 점프 좀.
오케이, 오케이.
준비해. 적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책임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종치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이 이 사원을 막대한 피해를 가했습니다.
와, 미친 물량 계속 와 여기.
방어를 강화하십시오, 사령관님.
야, 근데 30초면은 30초 동안 쳐맞아도 깨겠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또 이제부터 좀 막아야 될 텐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발 잠깐만. 야, 좆됐다.
야, 진짜 성공했다. 야, 15초 남았다, 15초. 버틸 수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깼다 씨발.
어.
하, 개 힘들어. 와, 마지막 되니까 <laughs> 우리 본진 개 터진 거 봐, 씨.
사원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와.
야, 너무한다, 진짜.
야, 그래도 3트 만에 성공했다 그래도.
어. 이거 돌연변이 4개, 4개야, 이거. <laughs> 평소보다 공세가 2배 더 많아지는 거야.
와, 씨, 무슨 테란일 때는 물량이 두 배로 오더만 프로토스일 때는 오는 횟수가 두 배네, 씨.
응.